안녕하십니까? 난민대책 국민행동입니다. 저희들은 저희 나라의 지금 현재 잘못된 외국인 정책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국민들의 삶이 피폐해지고 너무나 힘든 그런 삶을 살고 있다 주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의 인구가 더욱더 늘어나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 잘못된 정치인들, 잘못된 정권, 이들은 저출산 고령화로 인한 일손 부족을 고용 연장과 외국인 인력으로 대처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의 인구를 늘릴 생각을 하지 않고 외국인을 통해서 해결하려고 드는 모습을 보면서 참으로 기가 막힌 모습을, 기가 막힌 현상을 보고 있습니다. 네, 홍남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네, 이런 정치인이 정책을 최일선에서 만든다고 하니 참 기가 막힐 따름입니다. 오늘 <clears throat> 난민대책 국민행동 회원분들과 함께 실시간 방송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인구정책 이걸 어떻게 어, 바라봐야 되냐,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는가, 이런 대화를 조금 했었고, 그 결과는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우리나라에는 외국인을 들이면 들일수록 우리나라 인구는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다. 네, 인구 절벽은 점점 심각해질 수밖에 없다. 그런 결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동안은 다문화, 외국인들은 그래도 좀 아이를 많이 낳을 줄 알고 다문화 출생, 다문화 아니죠. 국제결혼이죠. 국제결혼 그 출생하는 아이들도 오 년 연속 인구가 줄고 있습니다. 출산이 줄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에 있는 현상에 대입하기만 하면 무조건 저출산이 돼버립니다. 외국인이라서 아이를 많이 낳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의 지금 현재 사회 현상을 저출산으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이걸 근본적으로 해결해야지 저출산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지 외국인을 들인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소득 주도 성장 효과 내세우지만 나라 돈 구조 쏟고도 쪼들리는 빈곤층. 빈곤층 근로소득 칠 분기째 하락, 자영업자 소득도 역대급 감소. 이렇게 결국은 우리나라 사람들의 인구를 늘리려고 하는 것은 어느 정도는 좀 먹고 살게끔 해야지만 늘어난다라고 하는 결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어, 지금처럼 완전히 두 부부가 이 아이들을 키우기 위해서 일만 해야 되는 이런 삶 속에서는 인구가 늘어나지 않는, 정말, 정말 삶의 질이 어느 정도는 뒷받침이 돼야 인구가 늘어나는 그런 결론을 얻게 되었습니다. 강원도민일보에서 고용률 상승 숫자 역설, 이십 대 취업자 감소, 삼 분기 내 도내 실업자 육만 삼천 명, 일 년 새 이십육 퍼센트나 실업자들이 증가하고 이렇게 됐습니다.
네, 외국인 근로자 백만 명 시대 돌입, 이 기사 내용을 가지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정부가 외국인 근로자를 확대하겠다고 하면서 밝히면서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중소기업 구인난 해소에 도움이 안 될 뿐더러 일부 업종의 경우 내국인 근로자에 대한 역차별이 심화될 것이라는 지적입니다. 이갑재 고용노동부 장관입니다. 이 고용노동부 장관이라는 사람은 우리나라 사람의 고용을 걱정해야 되는 사람이 아닌지, 도대체 뭐하는 사람인지 외국인 근로자를 채용을 확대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월 말 현재 네팔 등 십사 개 국가에 허가받은 외국인 근로자는 오십육만 명입니다. 근데 정부에서는 이십만 명, 이십 퍼센트를 늘려가지고 외국인 근로자 칠십만 명에 육박하게 됩니다. 칠십만 명 정도로 늘린다는 것이고, 이들 근로자들은 최대 사 년 십 개월간 일하다 본국으로 귀국 후 취업을 위해 재입국도 가능합니다. 중국 동포, 조선족이죠. 중국 동포와 고려인 등이 취업할 수 있는 서비스 업종도 늘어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백만 명을 넘어서게 됩니다. 네, 우리 대한민국 사람이 백만 명이 일할 수 있는 일자리가 날아가 버리게 되는 거죠. 내국인 취업이 더욱 위축될 것이라는 지적이 제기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정문주 한국노총 정책본부장 전화 인터뷰, 인터뷰 중에서 건설업의 경우 우리 건설 노동자들 현장에서 일자리 잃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다. 지금까지 안 들어갔던 서비스 업종까지도 조선족이나 외국인이 투입되면 건설사 같은 현상이 벌어진다. 내국인 고용 침해하게 된다. 네, 참 우리나라 정치인들 정신 차려야 됩니다. 정말. 우리나라 국민들 인구를 늘릴 생각이 없어요. 그런 정치인들을 이제는 절대로 뽑아주시면 안 됩니다. 난민대책 국민행동에서 알려드리는 이 국민이 먼저다. 나는 외국인을 위한 나라가 아닌 대한민국 국민과 국경을 튼튼히 지키는 정치인에게 투표할 것이다. 대한민국 국민의 일자리와 임금을 피해보면서까지 외국인 유입 반대한다. 이 열 가지 요구사항이 있습니다. 이 열 가지 요구사항을, 국민들을 위한 열 가지 요구사항을 들어주는 정치인들을 뽑으셔야만 우리나라의 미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인구정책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 사람이 좀 먹고 살만해야지 인구가 늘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외국인 들여가지고 해결 절대 안 됩니다. 외국인 근로자 백만 명으로 늘려가지고 절대 해결이 안 됩니다. 우리 국민들 월급 더 올려주고 우리나라 사람이 정말 하지 않는 일들만, 우리나라 사람이 하는 일까지 퍼주지 말고 우리나라 사람이 정말 하지 않는 일들만 외국인들에게 주고 외국인들은 그 일자리 평생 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나라에서 잠깐 고생하다가 자기 나라에 가서 얼마든지 우리나라 사람보다 훨씬 더 부자로 잘 먹고 잘 살게 되니까 걱정하지 말고 우리나라 국민들을 위해서 일하면 됩니다. 이상 난민대책 국민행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